안녕하세요. 익절의 정석입니다. 네, 지금 시간 4월 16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10시 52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요즘 매일같이 단기 수익을 챙기고 있는 너무나도 좋은 흐름의 시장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도 이 급등 종목 소개해드리기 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갔던 이 실시간 수익률부터 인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정확히 이틀 전에 이 정보방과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이 10억 기억하시죠? 자, 단 하루 만에 17% 급등 수익 챙겨드렸고요. 그리고 일주일 전에 타점 잡아드렸던 알파쿼크는 무려 43%라고 하는 수익률로 연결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밴드는 19%, 빅타임 23%까지. 자, 어제 딱 하루 동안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누적 100%가 넘는 수익률 여러분들의 계좌로 직접 꽂아드린 겁니다. 자, 이 외에도요, 지금 보시게 되면 제일 위쪽에 아르고 거의 400% 향해 가고 있죠. 자, 그리고 아더 120% 넘었습니다. 어제 진입한 놈이에요, 요거. 솔레이어 85%, 아크 55%, 하이파이 21% 등등. 자, 말 그대로 지금 돈 복사 꾸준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정보방에서는 이런 급등 종목들을 전부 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라이브요. 녹화된 거 아니고 실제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정보방은 365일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궁금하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들 편하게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요, 여러분들 앞으로 투자에 있어서 엄청난 도움이 되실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코인, 자, 바로 애니메 가지고 왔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 폭발적인 상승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이번 영상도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 코인은 최근 급등을 보여드렸던 다른 코인들과 상당히 흡사한 상승 직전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난 데이터부터 살펴보자면 업비트 상장 이후에 최근까지 하락폭이 굉장히 깊었다가 최근에 굉장히 강력한 이 매집 물량이 쌓여 들어오면서 5일선과 21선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나왔죠. 자, 그리고 오늘도 보시게 되면요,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61 이평선까지 단숨에 위로 돌파를 하며 안착을 해준 모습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해당 5일선이 가파른 기울기를 보여주면서 61선과의 골든 크로스까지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러한 움직임으로 이 하락 추세선까지 위로 돌파한 시점에서 이렇게 반발 매수세가 함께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은, 자, 이제 확실한 상승 추세 전환을 알 수 있는 대목인 겁니다. 자, 그 말인즉슨 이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될 수 있음을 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인 거죠. 자, 실제로 지난주부터 이러한 하락 추세선을 완벽하게 돌파를 하고 추세 전환이 나온 코인들만 잡아들인 결과, 자, 어쨌든 하루만 몇 퍼센트죠? 누적 100%가 넘는 수익률 챙겨드렸죠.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요, 최근에 들어온 이렇게 강력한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 아직 그만큼의 상승폭이 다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따라서 지금 이 애니메 코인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 자, 바로 위쪽 있죠. 자, 가장 두터운 매물대 이전에 저항대로 작용을 해줬던 39원 부근까지는 무조건적으로 급등 쏠 거라고 보고요. 자, 그리고 현재 쌓여있는 이 상당량의 매집 물량까지 본격적으로 소화가 되기 시작한다면 다음 상승장 내내 급등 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전고점 129원까지도 이 폭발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종목이 되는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렇게 철저한 분석 그리고 확실한 근거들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지금과 같은 이런 수익률 꾸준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다만 지금 이 영상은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지금같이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혼자 투자에 나서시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100% 무료로 정보방 운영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자, 그리고 앞으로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24시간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애니메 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